네, 구원에 이르는 지혜 제6장 알곡과 가라지 여덟 번째 질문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질문이 모두 8가지로 되어 있습니다. 질문을 먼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마태복음 7장 21에서 23절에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을 하고 귀신을 쫓아내고 많은 권능을 행하는 자들은 어떤 사람들인가요? 2번 이들은 성령을 받은 사람들일까요? 받지 못한 사람들일까요? 고린도전서 12장 8에서 10절. 3번 성령을 받지 못한 사람이 이런 일들을 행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4번 성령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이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이라고 하시나요? 5번 예수님은 이들에게 불법을 행하는 자들이라고 하십니다. 어떻게 하는 것이 불법을 행하는 것인가요? 6번 이들은 하나님의 뜻을 아는 자들일까요? 모르는 자들일까요? 골로새서 1장 9절. 7번 정말 하나님의 뜻을 아는 사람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할까요? 행하지 않을까요? 야고보서 2장 17절. 8번 성령 받은 자들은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나요? 잠언 1장 23절. 이렇게 모두 8개의 질문입니다. 구원에 이르는 지혜 제6장은 알곡과 가라지 제목이 이렇게 되어 있죠. 이 세상에는 자, 알곡이 있고 가라지가 있다. 자, 알곡은 천국의 아들들이고 가라지는 그 악한 자의 아들들 이렇게 되어 있죠. 결국 세상 끝에 천사가 와서 알곡은 그 곡간에 들이고 가라지는 불에 태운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알곡은 천국 갈 사람들이고 가라지는 지옥 갈 사람들이다. 이렇게 성경은 이야기를 하고 있죠. 마태복음 13장입니다. 자, 1번 질문부터 8번까지의 질문은 이런 이제 알곡과 가라지를 이제 우리가 분별하는 그런 기준이 되는 그런 말씀들에 대해서 찾아보는 것인데요. 우리가 어떤 사람이 종국적으로 알곡이냐, 즉 천국 갈 사람이냐, 아니면 지옥 갈 사람이냐, 이런 것은 우리가 알 수가 없습니다. 그것은 오직 하나님만 알고 계시는 일이지요. 그래서 지금은 알곡으로 보이지만 나중에 배도를 하고 가라지로 변해서 지옥에 갈 사람도 있을 것이고, 지금은 가라지처럼 보이지만 나중에 언제 어떻게 하나님의 계획과 역사하심 속에 알곡으로 변해서 또 천국으로 갈지, 그것은 우리 인간은 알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다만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성경에서도 너희가 다만 오직 영을 분별하라 하신 그 말씀에 따라서 지금 현재 어떤 사람이 알곡 상태인가 가라지 상태인가 이것은 우리가 분별할 수 있고 또 분별을 해야만 합니다. 그것을 분별을 해야만 그들에게 우리가 어떤 복음을 이렇게 전할 것인지 이걸 우리가 분별할 수 있고 도움을 줄 수 있다라는 것이죠. 또한 나아가서 내가 현재 알곡 상태인지 가라지 상태인지 그것을 이제 분별하는데 가장 큰 의의가 있겠습니다. 우리가 내 한 사람의 나의 목숨이 천하보다 더 귀하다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내 입장, 우리 각자의 주관적인 입장에서 보면은 나의 이 생명이 이 세상 모든 것보다 귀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너희가 천하를 다 얻고도 그 목숨을 잃으면 그 천하가 무슨 유익이 있겠느냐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그것은 내 개인적인 입장에서 봤을 때 그 무엇보다도 나의 이 생명이 가장 중요하다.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그 생명은 육의 생명이 아니라 영의 생명이니 그 영의 생명, 그것이 가장 중요하다. 영혼의 구원이 가장 중요한 것이다. 이런 의미임을 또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자, 1번부터 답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태복음 7장 21, 23절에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을 하고 귀신을 쫓아내고 많은 권능을 행하는 자들은 어떤 사람들인가요? 자, 먼저 마태복음 7장 21절부터 23절을 읽어보는 게 일단 선행되어야 합니다. 읽어보겠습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23절 그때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에 보면 이제 22절을 보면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질문은 예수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을 하고 귀신을 쫓아내고 많은 권능을 행하는 자들은 어떤 사람들인가요? 이렇게 질문을 했는데요. 자, 이렇게 이러한 권능을 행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이제 21절을 보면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러면 이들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지는 않고 예수님을 주여 주여 하는 자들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예수님을 주여 주여 하고 따르되 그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지는 않는 자, 이렇게 대답을 하면 가장 정확한 대답이 되겠습니다. 2번 문제. 자, 이들은 성령을 받은 사람들일까요? 받지 못한 사람들일까요? 고린도전서 12장 8에서 10절 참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고린도전서를 먼저 읽어보죠. 12장 8절부터 10절입니다. 자, 어떤 사람에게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말씀을, 어떤 사람에게는 같은 성령을 따라 지식의 말씀을, 다른 사람에게는 같은 성령으로 믿음을, 어떤 사람에게는 한 성령으로 병 고치는 은사를, 어떤 사람에게는 능력 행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예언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영들 분별함을, 다른 사람에게는 각종 방언 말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방언들 통역함을 주시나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성령의 은사라고 해서 모두 9가지, 지식의 말씀, 지혜의 말씀, 지식의 말씀, 믿음, 병 고치는 은사, 능력 행함, 예언함, 영들 분별함, 각종 방언 말함, 방언 통역함 해서 9가지 은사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자, 이러한 은사들은 모두 성령의 은사다, 이런 얘기죠. 성령의 은사는 선물, 은혜로 주시는 선물이다, 이런 뜻입니다. 자, 성령의 은사를 받은 사람들이 자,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을 하고, 선지자 노릇을 한다는 것은 자, 지혜의 말씀, 지식의 말씀을 받고 또 예언하는 능력을 가진 사람들, 받은 사람들을 말하는 것이고요. 자, 귀신을 쫓아낸다, 귀신을 쫓아낸다. 병 고치는 은사와 관련이 됩니다. 또 나아가서 많은 권능을 행했다. 자, 많은 권능을 행하는 자들. 자, 이런 사람들은 모두 다 성령을 받았기 때문에 그 권능을 행할 수 있는 것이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만 이제 그 예수님이 자기 제자 70명을 파송하면서 그들에게 귀신을 쫓아내고 병을 고칠 수 있는 그 능력을 주시는데요. 그때 그들은 성령 자체를 이제 내재적으로 받지는 못했고 외재적인 어떤 성령의 외적 임재를 받은 것 아닌가. 예, 왜냐하면 성령을 받을 수 있는 것은 이제 예수님이 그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 승천하신 이후에 이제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 이후에 이제 성령을 우리가 받을 수 있게 되기 때문에 예수님 생존에 이제 70명의 제자를 파송하시면서 그들에게 그러한 권능을 주었을 때에는 그 성령이 그들의 안에 내적으로 임재한 것이 아니고 외적으로 그런 임재되어 있는 게 아닐까, 이렇게 한번 그 생각을 해봅니다. 뭐 거기까지는 이제 제가 성경을 봤을 때 어떤 것인지 성경에는 분별할 수 있는 더 이상의 내용은 없기 때문에 그 정도 이렇게 추론을 해보는 정도까지가 우리가 멈춰야 할 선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하지만 이제 오늘날 예수님이 부활 승천하신 이후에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회개하여 세례를 받은 사람들은 죄사함을 받고 성령의 이제 그 선물을 받는다. 내적 임재, 성령의 내적 임재를 통해서 이렇게 그 성령의 은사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은 그 성령을 받은 사람들이다. 이렇게 우리가 답을 하면 지금은 이렇게 맞다 이렇게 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3번 문제입니다. 자, 성령을 받지 못한 사람들이 이런 일들을 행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네, 2번과 이제 관련되는데요. 예, 없다. 성령의 은사는 성령이 우리에게 그 내적으로 임재되었을 때 비로소 가능한 것이다. 그래서 성령 받지 못한 사람들은 이런 일들을 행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다만 이제 뭐 귀신을 병 고치는 것은 그 사탄, 악령의 은사로도 그런 것들이 이렇게 가능하다라고 할 수 있을 거예요. 또 귀신을 쫓아내는 것도 그 귀신들 중에 서열이 위계질서가 있어서 더 큰 능력을 가진 귀신이 그 작은 능력을 가진 귀신을 쫓아내는 그런 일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귀신 사탄의 역사인가 성령의 역사인가 이것을 일단 분별을 해야 되겠지만, 다만 여기에서는 이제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을 하고 귀신을 쫓아내고 많은 권능을 행하는 자들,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이렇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주의 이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는 것이니까 이들은 성령을 받은 사람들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고, 성령을 받지 못한 사람들은 이런 일들을 행할 수 없다 이렇게 답을 할 수 있겠습니다. 4번 성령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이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이라고 하시나요? 네. 자, 23절에 나와 있습니다. 그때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이렇게 되어 있고요. 21절에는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들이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 이유는 무엇이냐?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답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또 불법을 행하였기 때문에 이렇게 답을 해도 됩니다. 5번 보죠. 자, 예수님은 이들에게 불법을 행하는 자들이라고 하십니다. 어떻게 하는 것이 불법을 행하는 것인가요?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지 않는 것이 바로 불법을 행하는 것이다. 성경은 반드시 우리가 전후 그 본문의 맥락을 통해서 답을 찾아야 합니다. 그 전후 맥락을 살펴보지 않고 그냥 내 생각으로 답을 하면 틀릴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그래서 전후 이 문맥을 쫓아서 그 앞뒤에 표상하는 그런 내용들, 드러나 있는 그 말씀을 통해서 답을 하는 것이 가장 정답이다. 그러면 정답으로 본다면 불법을 행한다라는 것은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지 않는 것이 바로 불법을 행하는 것이다. 이렇게 답변을 하면 틀림없겠습니다. 자, 아버지의 뜻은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자, 오늘날 그 하나님은 우리를 무엇과 무엇으로 인도하시지요? 네, 말씀과 성령입니다. 출애굽 당시에는 하나님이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이렇게 인도하셨다라고 하는데, 그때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오늘날 구름 기둥은 말씀, 불 기둥은 성령, 이렇게 우리가 그 상징적으로 우리가 알 수가 있는데요. 자, 그래서 불법을 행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지 않는 자들이고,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느냐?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을 통해서 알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 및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하지 않는 자, 이렇게 대답을 해도 그 동일한 의미가 되겠습니다. 네, 6번. 이들은 하나님의 뜻을 아는 자들일까요? 모르는 자들일까요? 골로새서 1장 9절. 골로새서 1장 9절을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자, 이로써 우리도 듣던 날부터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구하노니 너희로 하여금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게 하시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게 하시고, 지혜와 총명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게 하시고, 골로새서 1장 9절이 굉장히 우리에게 시사하는 게 많은 그런 말씀인데요. 자, 이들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지 않는 자들, 불법을 행하는 자들은 자, 하나님의 뜻을 아는 자들인가 모르는 자들인가? 네, 모르는 자들이다. 이렇게 답을 하면 일단 되겠고요. 7번 마저 보겠습니다. 자, 정말 하나님의 뜻을 아는 사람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할까요? 행하지 않을까요? 이렇게 질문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알지만 행하지 않는 자들도 있지 않느냐? 이렇게 이제 그 이야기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질문을 생각해 보았는데요. 야고보서 2장 17절을 보겠습니다. 자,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아는 사람은 반드시 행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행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의 뜻을 모르는 것이다, 이렇게 보는 것이 이제 맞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에서 안다라는 것은 그 헬라어로 야다, 히브리어인지 헬라어인지 뭐 야다라고 하는데 그 야다라는 말은 속속들이 안다 이런 의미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부부가 이제 결혼을 한 부부가 결혼 생활을 통해서 서로 상대방에 대해서 속속들이 알고 있는, 예, 느껴서 알고 있는 그런 정도의 아는 것, 이것을 이제 그 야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그것을 아는 것이다 이렇게 그 성경은 표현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따라서 행하지 않는다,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의 뜻을 모르기 때문에 행하지 않는다, 이렇게 답을 하는 것이 정확한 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6번, 7번 이렇게 연결을 해서 보면, 자, 불법을 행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뜻을 모르는 자들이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뜻을 아는 사람은 그 하나님의 뜻대로 행할 수밖에 없기 때문이다. 이렇게 우리가 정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마지막 8번 문제입니다. 자, 성령 받은 자들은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나요? 잠언 1장 23절 되어 있습니다. 자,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 내가 나의 영을 너희에게 부어주며 내 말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자, 잠언은 지혜에 관해서 지혜가 주제입니다. 예. 그래서 나는 지혜를 말하는 것이고, 또 지혜는 곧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를 말합니다. 그리스도가 곧 하나님의 지혜요 능력이다. 고린도전서 1장 21절, 예, 이렇게 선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 지혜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 그리스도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처음 하신 말씀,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처음 일갈하신 말씀이 회개하라, 천국에 가까웠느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거기에 바로 회개하라, 이것이 바로 돌이키라 라는 의미이죠. 돌이킨다라는 것은 고해무변 해두시안, 예, 고통의 바다는 끝이 없으나 고개를 돌리면 천국이 보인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면서 질주하고 있다가 나를 부르시는 하나님의 목소리를 듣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 고개를 돌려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바로 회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자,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 보라, 그러면 보라, 내가 나의 영을 너희에게 부어주며 지혜의 영을 너희에게 부어주며, 지혜의 영, 내가 예수님이, 그리스도께서 그리스도의 영을 너희에게 부어준다. 우리가 성령은 하나님, 성부 하나님의 영이면서 또 성자 하나님의 영이다. 하나님의 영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지요. 자, 나의 영을 너희에게 부어주며 성령을 너희에게 부어주며 내 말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그 성경 말씀이 곧 예수님 본인이라고 했습니다. 요한복음 1장 1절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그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시니 곧 하나님이시라. 14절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곁에 거하나니 곧 독생자의 영광이요. 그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분 예수님이 곧 말씀이시다. 하나님의 말씀이시다. 잠언 1장 23절 성령 받은 자들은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나요? 바로 그 성령을 받아서 그 하나님의 말씀을 비로소 깨닫게 되므로 말씀의 영적인 의미를 볼 수 있게 되어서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게 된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6번 질문 골로새서 1장 9절에서 본 걸 다시 한번 1장 9절 말씀을 보면 이로써 우리도 듣던 날부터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구하노니, 자, 너희로 하여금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에 너희의 그 지혜와 총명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채울 수 있느냐? 성령의 내적 임재가 우리 안에 성령님이 들어오셨고 그 성령님이 그 우리가 말씀을 볼 때 그 빛을 조명해 주셔서, 빛을 쏘아 주셔서 그 말씀의 영적인 의미를 비로소 우리가 알 수 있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 성령이 없이 성경을 보면 그냥 문자적인 의미만 보일 뿐 그 안에 내재되어 있는 감추어져 있는 영적인 의미는 전혀 보여지지가 않습니다. 성령님의 조명하심이 있어야만 된다라고 했습니다. 자, 성령은 자, 우리 이제 그 과학자들의 얘기를 들어보면 우리 여기 전두엽 있지 않습니까? 이마 안쪽에 있는 그 전두엽의 전두엽이 이 영적인 어떤 것과 관련이 되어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성령이 우리 이마로 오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헤드랜턴을 이렇게 이제 쓰게 되는데 헤드랜턴을 하고 불을 이렇게 켜는 게 있지 않습니까? 불을 켜고 밤에 책을 볼 수도 있고 길을 이렇게 비추어서 길을 분간하게 되는데 바로 이 성령이 우리의 이마에 오셔서 우리가 성경 말씀을 이렇게 볼 때 그 빛을 쏘아 주셔서 그 성경 말씀의 영적인 의미를 우리에게 보여주신다. 네, 성령님의 조명하심으로 성경 말씀의 영적 의미를 우리에게 보여주심으로써 우리가 비로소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의 뜻이 무엇인지 조명해 주시는 것, 이것이 성령님의 궁극의 사역입니다. 우리가 앞에서 살펴보았던 성령님의 그런 은사들은 이 궁극의 사역, 말씀을 조명해 주심으로써 깨달음으로 가게 하는 그 우리 안에 성령이 계시고 또 우리 교회의 어떤 그 덕을 세우기 위해서 성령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어떤 그 별도의 은사인데, 그런 은사는 어떻게 보면 좀 부수적인 것이고요. 보다 본질적이고 궁극적인 성령님의 사역은 바로 말씀을 조명해 주시는 것이다 라는 걸 우리가 명심해야 되겠습니다. 잠언 1장 23절 이렇게 나와 있을 때에는 반드시 우리가 고린도전서 2장 12절 말씀을 떠올려야 됩니다. 관주라고 할 수도 있고, 이제 구약 성경 말씀과 신약 성경 말씀 중에 서로 매칭되는 말씀들이 있다. 우리가 이렇게도 얘기를 하고요. 성경은 마치 저는 이제 큐브와 같다. 그 육면체 이렇게 큐브 맞추는 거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같은 주제의 말씀들이 곳곳에 막 섞여서 이렇게 흩어져 있습니다. 그것을 같은 주제에 있는 말씀, 색깔이 같은 말씀들을 맞춰서 보면은 착착착착 해서 그거의 이제 뜻들이 명확해지게 되는데요. 잠언 1장 23절 말씀은 고린도전서 2장 12절 말씀과 이렇게 짝을 이루고 맥락이 통합니다. 고린도전서 2장 12절을 보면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고린도전서 2장 10절부터 보면, 자, 오직 사람의 일은 사람만이 알 수 있고 또 성령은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 통달하고 계시니, 자, 우리가 사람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 그 성령을 받았다. 그러니 우리가 그 성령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 속 깊은 것, 곧 하나님의 뜻이죠. 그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이 무엇인가? 곧 말씀입니다. 말씀. 말씀. 그걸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잠언 1장 23절을 보면 내가 나의 영을 너희에게 부어주며 내 말을 보이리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 말을 너희에게 보이리니. 내 말, 하나님의 말씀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 이것은 곧 말씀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깨닫게 하려 하심이라, 알게 하려 하심이라, 깨닫게 하려 하심이라, 이런 의미라고 했습니다.
자, 그리고 하나 더 우리가 봐야 할 것이 고린도전서 14장 22절인데요. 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방언은 믿는 자들을 위하지 아니하고 믿지 아니하는 자들을 위하는 표적이나 예언은 믿지 아니하는 자들을 위하지 않고 믿는 자들을 위함이니라. 자, 이 말씀 이제 아까 은사와 관련해서 성령님의 그 은사, 그 9가지 은사, 우리가 고린도전서 12장 8절에서 10절 9가지 은사를 이렇게 살펴봤는데요. 그리고 또 성령님의 본질적이고 궁극적인 그 사역은 말씀을 조명해 주시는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요한일서 2장 24절, 27절 이렇게 보면 너희가 기름 부음을 받았나니 그 기름 부음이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알게 하실 것이다. 너희에게 일만 스승이 필요하지 않다. 이렇게 이제 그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성령님의 가장 근본적이고 본질적인 사역은 이 말씀을 조명해 주시고 깨닫게 해 주시는 그런 역사인 것이고요. 그리고 이제 그 은사는 그것으로 이제 나아가기 전에 우리들에게 성령님의 임재, 본인이 내가 네 안에 있다라는 것을 가르쳐 주시고 또 우리가 말씀을 깨닫게 할 수 있도록 이 비춰주시는 그런 역할을 하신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어떤 그런 표현인데, 그것과 관련해서 이 고린도전서 14장 22절 말씀을 이제 이게 무슨 뜻인가 이해가 잘 안 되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자, 방언은 믿는 자들을 위하지 아니하고 믿지 아니하는 자들을 위하는 표적이다. 또 예언은 믿지 아니하는 자들을 위한 것이 아니고 믿는 자들을 위한 표적이다. 이렇게 지금 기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도대체 이게 무슨 뜻일까? 이런 그걸 한번 짚고 넘어보자 하는 건데요. 저의 묵상은 그렇습니다. 예. 우리가 이제 성령을 받는다. 너희가 회개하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여기에 성령의 선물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표현은 성령을 선물로 받는다. 그러니까 성령 자체를 받는다는 겁니다. 성령님이 우리 안에 들어오시고 그 다음에 그 성령님이 또 은사, 성령님의 또 선물을 받는 그 아까 은사하고 또 다른 것인데, 자, 성령을 내가 받았는가 안 받았는가, 예, 이것을 이제 우리가 의심할 수가 있습니다. 성령을 받는다고 되어 있는데 과연 내가 성령을 받았을까? 예, 이걸 의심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자, 방언은 믿는 자들을 위하지 아니하고 믿지 아니하는 자들을 위하는 표적이다.
너가 왜 성령 받았다는 것을 의심하냐? 그것을 성령님이 드러내시는 것이 방언이 터져 나온다는 거죠. 어느 날 갑자기 기도를 드리는데 갑자기 나도 모르게 방언이 터져 나온다는 거죠. 그러면 그 방언을 통해서 내가 알 수 있는 게 뭐냐? 아, 내 안에 성령님이 진짜 들어오셨구나. 내 안에 성령님이 계시는구나. 라는 걸 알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이 말씀을 이제 묵상하면서 제가 현재까지 묵상을 통해서 얻어 있는 결론은, 방언은 믿는 자들을 위하지 아니하고 믿지 아니하는 자들을 위하는 표적이다. 이 말씀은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세례를 받으면 죄사함을 받고 성령을 받게 된다라는 것을 내가 그래서 그 말씀을 하시고 계시는데 내가 과연 성령 받았는지 여부를 믿지 못하는 자들을 위해서 이 방언을 주신다라는 것이고요. 자, 예언은 무엇이냐? 믿지 아니하는 자들을 위하지 않고 믿는 자들을 위한 것이다. 자, 내 안에 성령님이 들어오셨다라는 것을 그냥 믿는 사람이 또 있습니다. 예, 그 믿는 사람들에게는 자, 내가 진짜 네 안에 있다라는 걸 더 알게 해주신다는 거죠. 그것이 무엇이냐? 바로 예언이다라는 것이죠. 예, 그 예언의 은사를 통해서 확실히 내가 안에 성령님이 계신다, 내가 성령 받았다라는 것을 더더욱 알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고린도전서 14장 22절 말씀의 뜻이 그런 뜻이 아닌가, 이렇게 저는 묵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23절, 24절 말씀을 보면 그런 의미를 조금 더 알 수 있는데요. 그것은 한번 우리 성도님들께서 또 각자 묵상을 통해서 조금 더 깊이 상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시간에는 구원에 이르는 지혜 제6장 알곡과 가라지 여덟 번째 시간으로 모두 8개의 문제를 살펴보았습니다. 우리가 주여 주여 하고 예수님을 따르더라도 또 성령의 은사를 행하더라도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지 않으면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 그럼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라는 것은 결국은 가라지라는 얘기입니다. 알곡과 가라지 중에 가라지다. 알곡과 가라지는 겉모양이 매우 비슷하게 생겨 있습니다. 다른 걸로 하면 염소와 양입니다. 자, 양은 내 오른쪽에, 염소는 내 왼쪽에 세워서 자, 양만 천국에 들어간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겉으로 보기에는 다 알곡처럼 곡식처럼 보이는데 열매를 맺지 못한다. 이런 그 구별이라는 것이죠. 자, 그런 부분을 살펴보았고 성령의 은사와 성령의 본질적인 궁극의 사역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